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기출문제 다형 2교시 6부 시작하겠습니다. 39번 치매 환자 중 경증 인지기능 장애 대상자에게 할 수 있는 인지자극 훈련이 아닌 것은 1번 여러가지 단어 말하기, 2번 뇌건강 일기 쓰기, 3번 그림과 숫자 짝지어 기억하기, 4번 손 모양 똑같이 만들기, 5번 물건 보며 과거 회상하기. 정답은요, 2번입니다. 뇌건강 일기 쓰기죠. 뇌건강 일기 쓰기는요, 인지기능 문제가 없는 대상자인 경우에 하는 거죠. 40번 임종 직후 요양보호사가 제일 먼저 수행해야 할 일은 1번 사후강직이 시작되기 전에 바른 자세를 취하게 한다. 2번 의치는 빨리 제거하여 가족에게 준다. 3번 눈이 감기지 않으면 그대로 둔다. 4번 튜브나 장치가 부착되어 있는 경우 직접 제거한다. 5번 대상자의 소유물을 모아둔다. 정답은요, 1번입니다. 사후강직이 시작되기 전에 바른 자세를 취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사후강직은요, 사망하고 나서 2시간에서 4시간 후부터 시작돼서 약 96시간 지속되기 때문에 그 전에 바른 자세를 취해 주셔야 되겠어요. 2번 의치는 빨리 제거해서 가족에게 줄까요? 대상자의 의치는요, 그대로 둘지 아니면 의치 용기에 보관할 것인지는 대상자의 가족에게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3번 눈이 감기지 않으면 그대로 둘까요? 솜이나 거즈를 적셔서 눈 위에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4번 튜브나 장치가 부착되어 있는 경우 직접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의료인에게 제거해 줄 것을 의뢰하셔야 되겠습니다. 5번 대상자의 소유물을 모아만 두는 것이 아니라 목록을 만드셔야 되겠죠. 41번 입에서 거품이 나고 경련을 일으키며 쓰러진 대상자의 응급처치 방법은 1번 머리를 올려준다. 2번 몸을 꽉 잡아준다. 3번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 4번 입속에 손수건을 말아서 넣는다. 5번 입에 물을 넣어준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죠. 1번은요, 머리를 올려주는 것이 아니라 머리 아래에 부드러운 것을 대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몸을 꽉 잡아준다. 대상자를요, 꽉 붙잡거나 억지로 발작을 멈추게 하지 말고 조용히 기다리시면서 주위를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 입속에 손수건을 말아서 넣을까요? 입에 손수건이나 이물질을 절대로 넣어서는 안 되겠죠. 혀나 입안에 상처를 내거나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가 있죠. 5번 입에 물을 넣어주는 거 아니죠. 경련은요, 1분에서 2분이면 끝납니다. 위험한 물건 치워주고 몸에 꽉 끼는 옷의 단추나 넥타이 풀어주고 그래서 호흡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경련을 안 했던 대상자가 경련을 하거나 5분 이상 지속되는 경우에는요, 꼭 119에 신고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42번 대상자가 식사를 하던 중 뜨거운 국을 엎질러 허벅지에 화상을 입었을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물집을 터뜨린다. 2번 미지근한 물을 부어준다. 3번 차가운 얼음으로 문지른다. 4번 통증이 있으면 치약을 발라준다. 5번 환부에 붙은 옷은 가위로 잘라낸다. 정답은요, 5번이죠. 환부에 붙은 옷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억지로 벗기시면 안 되겠죠. 1번 물집을 절대로 터뜨리시면 안 되고요. 2번 미지근한 물을 부어주는 거 아닙니다. 3번 차가운 얼음으로 문지르는 것도 아니겠죠. 4번 통증이 있으면 치약을 발라도 안 되고요. 된장이나 핸드크림을 발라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세균 감염이 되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찬물에 담그는 거예요. 또는 깨끗한 물수건으로 감싸주시면 되겠습니다. 흐르는 수돗물에 직접 대면 안 되죠. 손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43번 찰떡을 급히 먹은 대상자가 목에 이물질이 걸려서 갑작스러운 기침과 호흡곤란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등을 쓸어내린다. 2번 기본 소생술을 한다. 3번 대상자를 거꾸로 세운다. 4번 대상자 뒤쪽에서 배꼽 위에 손바닥을 펴고 힘껏 밀어낸다.
5번 대상자의 뒤쪽에 서서 명치 끝에 주먹을 쥔 손을 놓고 반대편 손을 감싼 다음에 후상방으로 밀어 올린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대상자 뒤쪽에 서서 명치 끝에 주먹을 쥔 손을 놓고요. 반대편 손을 감싼 다음에 후상방으로 밀어 올리는 거죠. 하임리법이라고 합니다. 44번 출혈이 있는 대상자의 응급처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예요. 1번 이물질이 보이면 신속히 제거한다. 2번 멸균 거즈를 이용해서 직접 압박한다. 3번 출혈 부위는 심장보다 낮게 한다. 4번 붕대는 혈액순환이 안 되도록 꽉 조인다. 5번 맨손으로 직접 출혈 지점을 압박한다. 정답은요, 2번입니다. 멸균 거즈를 이용해서 직접 압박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이물질이 보이면 신속히 제거할 거예요. 병원에 가서 제거를 하셔야 되겠죠. 3번은요. 출혈 부위는 심장보다 낮게 하는 것이 아니라 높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4번 붕대는 혈액순환이 안 되도록 꽉 조이는 것이 아니라 너무 꽉 조이지 않는다. 이래 정답이 되겠죠. 5번은요. 맨손으로 직접 출혈 지점을 압박하면 안 되죠. 반드시 깨끗한 장갑을 끼고 만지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의식이 없을 때 사용한다. 2번 자동 심장 충격 시행 중엔 움직이지 않도록 대상자를 잡는다. 3번 자동 심장 충격 실시 후 바로 30회 인공호흡을 한다. 4번 2분마다 심장 리듬 분석을 반복해서 실시한다. 5번 패드는 옷 위에 붙여서 감전을 방지한다. 정답은요, 4번입니다. 2분마다 심장 리듬 분석을 해서요. 반복해서 실시하시면 되겠죠. 1번은요. 의식이 없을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호흡이 없는 심정지 대상자에게만 실시합니다. 2번 자동 심장 충격기 시행 중에는요. 대상자를 잡으면 안 되겠죠.
3번은 왜 틀렸을까요? 자동 심장 충격 실시 후에는 바로 30회 인공호흡이 아니라 30회 가슴 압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패드는요, 어디에 붙일까요? 살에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순서 한번 알아볼까요? 처음에 전원 켜기, 두 번째 두 개 패드 부착, 세 번째 심장 리듬 분석, 네 번째 심장 충격기를 시행하고요. 다시 즉시 가슴 압박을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패드 부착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른쪽 패드는 오른쪽 빗장뼈 밑에, 왼쪽 패드는 왼쪽 중간 겨드랑이 선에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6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